네, 오늘은 교재 칠십팔 페이지 창세기 삼 장 육 절의 말씀을 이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라는 말씀입니다. 아, 우리는 여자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은 이후에 그 남편 아담에게도 그 열매를 주어서 먹게 했다라는 아, 이 내용을 통해서 아담의 죄는 무엇인지에 대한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아담의 죄는 하나님보다 하와를 더 사랑한 것이 죄라고 그렇게 설명합니다. 처음 이 대답을 들었을 때는 수긍이 되었습니다. 그래, 더 사랑하면 안 되는데 인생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여자가 있었으니 이것은 죽어 마땅한 죄다. 뭐 이런 조금은 이상한 이해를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때 아담은 어떻게 했어야 합니까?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인 이 아내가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었습니다. 또 그것을 남편에게 전해 주었을 때 그에게는 안타까움과 또 잃어버릴 수 있다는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죄입니까? 사실 사랑은 본래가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이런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늘 보좌를 뒤로하고 이 땅으로 내려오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랑의 속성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의 서열이 있습니까? 저는 제 처와 아이들을 사랑합니다. 그런데 흔히 하는 질문 중에 두 사람이 물에 빠져서 한 사람만 구해야 한다면 누구를 구하겠습니까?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틀린 질문에는 답이 없습니다. 누구를 구하든 그것은 제가 사랑의 서열을 정해서 구하는 것이 아니고 또 누구를 구하지 못하게 되더라도 평생 가슴 아픈 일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랑에는 서열이 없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아담이 하와를 사랑할 때 언제라도 하나님과 하와를 선택해야 할 때가 있으면 하와를 포기할 준비를 하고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담이라도 이런 선택은 어려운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담의 사랑도 하나님의 사랑을 닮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죽고 없어지는 것을 볼 수 없어서 안타깝고 아프면 같이 아픔을 나누고 싶고 또 오리를 가자 하면 심리를 동행해주고 싶은 것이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아담의 죄는 하와를 사랑한 것이 아닙니다. 아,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이 본문에서 알아야 하는 아담의 죄는 무엇일까요? 아담의 죄는 하나님보다 자신의 감정을 더 신뢰한 것이 죄입니다. 하나님의 언약보다 자신의 판단을 위에 둔 것이 죄라는 것입니다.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었다는 것을 알았을 때 아담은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하와를 잃어버릴 수 있다라는 두려움, 그리고 자포자기하는 마음으로 그 실과를 받아 먹었습니다. 그에게 자신을 구원하시는, 창조하시는 하나님은 없었다는 것입니다. 자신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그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두려운 감정과 또 자신의 한계가 그로 하여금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는 손을 놓게 한 것입니다. 하와가 자신의 자유로 하나님의 손을 놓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쥐었던 것처럼 아담도 자기 자신의 자유로 두려움과 실망감 속에서 하나님의 손을 놓고 하와가 전해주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잡은 것입니다. 인간의 이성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언약을 끊어버리는 것이 죄입니다. 죄는 본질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아담의 죄도 전적으로 자신의 감정에 기초한 이성의 판단으로 하나님의 손을 놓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일상에서 아담과 같은 죄를 많이 짓고 삽니다. 너무 속상하고 답답해서 어쩔 수 없이 죄를 짓는다라고 합니다. 또 너무 화가 나서 교회도 못 가고 너무 속상해서 같이 못 있겠고 너무 가슴이 아파서 못 보겠다. 이런 자기중심적인 감정과 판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보다 위에 있기 때문에 언제나 하나님의 손을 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주 하나님도 자신의 성격 밑에 두고 생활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일단 자신의 마음이 내켜야 하나님의 손도 잡고 봉사도 하고 찬양도 하지, 내 기분 나쁘면 아무것도 못하는 것이 바로 아담의 죄라는 것입니다. 아, 이렇게 죄를 지은 인류는 범죄한 이후에 아주 당혹스러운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 교재 칠십구 페이지에서 팔십일 페이지까지 그 변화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먼저 창세기 삼 장 칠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삼았더라 라는 말씀입니다. 아, 범죄한 이후에 그들의 눈이 밝아졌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그들이 가졌던 첫 번째 변화입니다. 근데 어떤 분들이 이 성경을 읽으면서 마치 그들이 똑똑해진 것 같다라고 하지만 이것은 똑똑한 것과는 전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우리 말에 눈을 떴다라는 말이 있죠. 무슨 일인가에 확실한 개념과 또 지식을 얻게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성경 이사야 오십구 장 칠 절의 말씀을 보면 그 발은 행악하기에 빠르고 무지한 피를 흘리기에 신속하며 그 생각은 악한 생각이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범죄한 이후에 인류에게 있었던 변화라는 것입니다. 보지 말아야 하는 것을 보게 되었고 하지 말아야 할 생각이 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실 저도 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제일 힘든 것은 기도하다가 엉뚱한 생각이 들고 또 말씀을 보고 예배 드리다가도 엉뚱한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이 생각은 정말 어찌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죽어서 없어지지 않는 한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겠느냐 라고 탄식하는 그런 탄식을 불러일으키는 현실입니다. 이런 부정적인 생각, 또 우울한 생각, 더러운 생각에 사로잡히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것이 인류가 경험하게 된 첫 번째 변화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변화는 범죄한 이후에 벗은 줄 알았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그전에는 벗은 줄 몰랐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과에서 아담과 하와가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았다라는 말씀을 이미 공부하였습니다. 그들은 벌거벗은 존재들이었지만 부끄러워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서로가 서로에게 최고의 가치로 입혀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옷이 그들의 벌거벗은 본질을 가려주셨기 때문에 그들은 부끄럽지 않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들이 영광의 옷을 입는다라고 할 때 이 옷은 어떻게 입는 것입니까? 머리를 집어넣고 손발을 집어넣고 입는 그런 옷입니까? 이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보시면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럼 빛은 속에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함을 입었을 때 그 속에 하나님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속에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이 새겨지면 그 위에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임재가 있게 됩니다. 마치 성소에 하나님의 쉐키나의 영광이 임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영광의 옷을 입는 것은 마음에 하나님의 보좌를 마련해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것이 영광의 옷을 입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서 영광이 흘러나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나니까 벗은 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로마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사도 바울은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다라는 말씀으로 설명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벗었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자리가 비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상실한 마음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벌거벗은 수치를 느끼고 사는 것이죠. 죄의 흉악함 속에 정말 벗어나고 싶은 그 현실 속에 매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범죄한 이후에 경험했던 벗은 줄 알았던 인류의 변화입니다.
아, 그리고 세 번째 변화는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치마를 삼았던 것입니다. 이 말은 벌거벗은 상실감 때문에 소유해야만 하는 욕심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범죄한 이후에 소유욕에 사로잡히게 되었습니다. 아, 우리가 베풀며 사는 인생이 되려면 풍성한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상실한 인생은 빼앗고 소유하고자 하는 욕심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이미 경험적으로 알고 있는 것처럼 이 욕심의 속성은 어떤 것입니까? 먹어도 먹어도 배부르지 않고 또 마셔도 마셔도 계속 목마르고 입어도 따뜻하지 못한 것이 바로 이 욕심의 속성입니다. 욕심은 만족이 없기 때문에 사람을 죽도록 고생하게 합니다. 끝이 있어야 멈추어 설 수 있는데 끝이 없으니 죽을 때까지 고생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욕심이 가지고 있는 속성이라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사람들은 범죄한 이후에 내 것이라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예를 들어 차를 타고 가다가 좋은 집을 보면 그 집이 내 집이었으면 좋겠고, 또 좋은 차를 보면 그 차가 내 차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이 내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예, 이런 욕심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근데 막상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욕심을 부리고 살지만 모든 것을 내 것으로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신기한 것은 내 것으로 만들고 나면 더 이상 좋지 않다는 것입니다. 쓰는 것이 아깝고 낡아지는 것이 속상하기 때문에 불안해서 좋지 않다는 것입니다. 처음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셨을 때 인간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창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만물의 주인은 하나님이셨습니다. 인생은 하나님의 것을 마음껏 쓰고 사는 존재로 창조되었습니다. 내 것을 쓰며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쓰고 사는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범죄한 이후에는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생겼습니다. 내 것을 쓰고 사는 사람들과 하나님의 것을 쓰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한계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존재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쓰고 사는 청지기의 삶을 살아야만 하는 그런 존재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범죄한 이후에 사람은 자기 것을 소유하려는 소유욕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내 것으로 존재의 상실감을 채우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자리를 내 것으로 채우며 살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재물의 옷을 지어서 입어도, 또 명예의 옷을 지어 입어도, 또 어떤 이들은 권력과 지식의 옷을 지어서 그 벌거벗은 수치를 가리려고 하지만 여전히 인생은 채워지지 않는 욕심에 사로잡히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인류가 경험했던 세 번째 변화였습니다. 그리고 범죄한 이후에 경험했던 네 번째 변화는 두려워서 숨었다는 것입니다. 이 창세기 삼 장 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라는 말씀입니다. 어, 봄철에 꽃들이 자라는 것을 보면 꽃들은 다 태양을 향해서 얼굴을 돌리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부모를 찾습니다. 그리고 어느 낯선 곳에 가면 두리번거리며 부모를 찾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지켜보고 있는 부모를 확인하고 나면 그때 아이들이 안심하게 됩니다. 여러분, 인류가 처음 하나님의 창조를 입었을 때 그 얼굴을 주를 향하여 들고 또 그 입술의 찬양은 주를 향하여 드렸습니다. 근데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에게 등 돌리는 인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참혹한 변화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천성적으로 하나님을 불편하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무 의롭고 너무 밝아서 얼굴을 가리고 등을 돌리는 그런 인생이 되어버렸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이 범죄한 인류에게 일어났던 네 번째 변화였습니다. 그리고 범죄한 이후에 일어난 다섯 번째 변화는 창세기 삼 장 십 절과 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내게 알렸느냐? 네가 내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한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아, 여러분, 인류에게 닥친 다섯 번째 변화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운명과 팔자를 탓하는 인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처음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 돕는 관계로 창조하셨습니다. 근데 범죄한 이후에 서로의 허물을 들추는 관계가 되었고 탓하는 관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여자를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또 하나님께서 이 아름다운 천연계를 하나님 보시기에 좋도록 창조하셔서 인간에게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모든 것들이 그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범죄한 이후에 이 아담은 하와를 탓하고 하와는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물을 탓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범죄한 이후에 일어나는 안타까운 변화입니다. 인간관계를 탓하고 또 그렇게 태어난 운명을 탓하고 그 속에 살게 된 팔자를 탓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살던 사람들이 팔자 타령하는 사람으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들의 삶을 돌아보면 우리가 탓하는 부분은 하나님의 빈자리입니다. 사람들이 탓하며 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신의 힘으로 그것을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탓하며 사는 것입니다. 인류가 죄지은 이후에 이런 운명을 탓하는 인생이 되었는데, 이러한 탓하는 일을 멈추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자리에 하나님을 모시는 것뿐입니다. 그때 우리를 위하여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 불안함과 초조함에서 우리를 바로 세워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탓하는 우리의 불평과 불안을 멈추게 하시는 것입니다. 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들의 제약된 삶을 비춰보게 되었습니다. 범죄한 이후에 그 눈이 밝아져서 정말 하지 말아야 하는 그 죄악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내 속에서 죄가 얼마나 성행하는지 죄에 빠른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피해를 입으면, 또 내가 조금이라도 그 손해를 입게 되면 남의 것을 어떻게라도 빼앗아서라도 그런 형편을 벗어나려고 하는 이런 죄된 성향에 눈을 뜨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의 옷을 잊어버리고 내 속이 빈 마음이 되어서 속에서부터 나오는 그 모든 더러운 것들이 나를 더럽게 만드는 그런 어쩔 수 없는 죄됨 가운데 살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상실감을 메우기 위해서 날마다 무엇인가를 소유하고 붙잡으려고 합니다. 더 욕심내게 하고 더 가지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빈자리를 다른 것으로 채우려고 끊임없이 시도하고 삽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보다 좋아하는 것들이 참 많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심지어 그리스도인들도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니고 제일 마지막에 모든 일을 다 한 이후에 더 이상 할 것이 없을 때 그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을 찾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 죄악된 변화 때문에 생겨난 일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우리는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참된 우리의 구원자를 두려워하는 인생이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구원의 길을 떠나서 어디에서 또다시 그 구원의 길을 찾을 수 있겠습니까? 천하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지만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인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두려워하고 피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손을 거절하는 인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서로를 탓하며 사는 것이죠. 하나님도 탓하고 이웃도 탓하고 또 내가 태어난 내 배경도 탓하고 내 부모도 탓하고 내 부인도 탓하고 내 자녀도 탓하면서 그렇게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정확한 인간의 이해입니다. 사람이 범죄한 이후에 우리는 이런 인생 속에 놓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제가 성경으로 설명을 드린 것이지만 이미 모든 분들이 삶을 통해서 경험하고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형편 속에 살고 있는 여러분과 저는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어떤 길을 발견하게 되었습니까? 결국 우리가 이런 비어있는 인생에서 구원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그 빈자리에 하나님이 좌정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과 함께 거하시지 않으면 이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버리며 생겨났던 이 죄의 수많은 변화들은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으면 결코 변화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자리에 하나님을 모시고 이러한 죄로 인한 변화로부터 다시 하나님으로 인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 생활입니다. 그리스도인이란 날마다 하나님으로 인한 변화를 경험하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으로 인하여 찬양하고 또 하나님으로 인하여 변화되는 그런 믿음의 삶을 꼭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시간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늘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이 놀라운 계시 안에서 우리가 죄로 인해서 변질되어 버린 우리의 형편을 살피게 되었사오니 주님, 오늘 하나님의 빈자리에 다시 좌정하여 주셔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변화를 이루며 매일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주를 우리의 주로 시인하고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현실 속에서 우리의 생각 안에서 하나님의 손을 놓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고 오직 말씀이 중심이 된 인생을 삶으로 매번마다 가장 우선적으로 또 가장 중요하게 우리 하나님을 모시고 선택하는 그런 지혜로운 인생이 되도록 지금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의탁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셔서 영광받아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